반갑습니다. 오늘은 아주 유명한 중투 아가씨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아, 한때 상당한 인기를 모았던 그런 난이고 아직도 인기가 여전히 그렇게 높은 편입니다. 어, 한 축에 신화 하나 올라왔습니다. 모주가 한 십 센티미터 조금 넘고 잎넓이는 한 영 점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주 튼튼한 그런 난초입니다. 아가씨라 하면은 뭐 더 다시 설명을 안 해도 워낙에 잘 아시기 때문에 뭐 따로 그렇게 설명드릴 거는 없고, 어, 아가씨 하면은 전세에서도 항상 입상을 하는 그런 난입니다. 중투호 중에서는 또 으뜸으로 치는 난이기 때문에 중투호 없으신 분들 한번 아가씨 요거 한번 키워보시면은, 어, 좀 재미가 있을 겁니다. 아가씨는 아직도 가격이 조금 높이 형성되어 있어서 자기 좋은 거는, 어, 가격이 조금 제법 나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제 요것도 좀, 좀 왜소해서 그렇지 촉수만 조금 늘어나면은 아주 난초가 보기가 좋습니다. 아가씨는 엽성도 좋고 무늬도 좋고 해서 예전 같으면은 좀 제 손에 들어오기도 힘든 그런 난인데 요즘은 이제 가격이 많이 낮아졌으니까 우리 구독자님들도 마음만 먹으면 살 수 있는 그런 난이 되었습니다. 아무튼 아가씨 없으신 분들 한번 이런 거 구입해서 키워보시면은 아주 재미가 있을 겁니다. 뿌리 사진 한번 보시겠습니다. 뿌리 사진입니다. 아, 뿌리가 그렇게 여러 가닥이 많지는 않지만은, 아, 깨끗한 뿌리들이 신화에도 내려 있어서 잘 성장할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